안녕하세요. 달라스에서 아동발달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는 애나킴입니다. 저는 2011년 1월에 어학연수를 처음 시작하면서 미국 생활도 시작하게 된 거죠. 그때 미국 생활을 시작하면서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죠. 사실 낯설어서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이게 정말 뭔가 인생의 굉장한 고난이라던가 너무 이게 힘들어서가 아니라 낯설어서 어려웠던 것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낯선 음식, 낯선 환경, 낯선 생활 방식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어렵게 느껴진 거죠. 그러면서도 이제 학교를 다니는데 학교 공부가 상당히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어학연수를 하는데 한국에서도 우리가 공교육 12년 동안 영어 공부도 하고 아니면 영어 학원도 다니고 했는데 그럴 때도 그때는 이렇게 영어 공부가 재밌다는 생각을 안 해봤는데 미국에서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이제 운영하는 어학연수를 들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죠. 단순히 그냥 외국에 나왔기 때문에 재밌었을 수도 있고, 운이 좋아서 좋은 교수님들을 만나서 영어 공부에 재미를 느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한국에서 있는 동안에는 좀 인터내셔널한 친구를 사귀기 어려웠었거든요. 근데 처음 딱 갔는데 수업 시간에 내 앞에 있는 애는 스위스에서 왔다고 그러고, 옆에 있는 애는 어디 중동 국가에서 오고, 뒤에 있는 애는 러시아에서 오고, 이런 어떤 인터내셔널한 친구들하고 사귀는 것도 참 재밌었고, 그 친구들하고 좀 더 대화하고 싶어서 영어 공부를 이제 하게 되니까 그런 것들이 저 즐거움으로 다가왔을 수도 있어요. 어쨌건 저는 처음 미국 와서부터 미국에서 공부하는 것들이 굉장히 즐거웠고 꽤 효과적이라고 생각했어요. 특히 커뮤니티 칼리지는 학비 자체가 저렴하니까 단순히 그냥 이렇게 학비, 생활비를 생각했을 때 한국에서 공부하는 것과 미국에서 공부하는 거를 비교했는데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한국에 살 때 부모님 집에서 살지 않고 따로 방을 구해서 살면서 하루 세끼 해결하고, 만약에 영어 학원을 하루에 8시간씩 다녀야 된다라고 경비를 계산해 보면은 그냥 미국에 와서 방 구해서 어학연수 듣는 비용이 큰 차이가 없다라는 이제 결론이 그 당시에 났었어요. 그래서 이제 한국에 있는 지인들한테 미국에 와서 나랑 같이 공부하자라는 얘기를 꽤 자주 했었습니다. 아니면 미국에 와서 취직하는 것도 한 방법이니까 왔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2011년도에도 했었어요. 유튜브 하기 훨씬 전인 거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미국의 어떤 여러 가지 이야기들, 어학연수, 커뮤니티 칼리지, 마스터, 아니면 단순한 이민 생활 이런 것들을 이제 업로드를 하는데, 제 지인분들이 제 유튜브를 보시고서 미국 생활을 이제 다시 생각하게 이제 되셨나 봐요. 그러니까 제가 그동안 지인분들과 1대1로 얘기했을 때보다 유튜브라는 건 1대 다수잖아요. 이제 제가 여러 많은 분들께 어떤 얘기를 하는 모습이 좀 더 진솔하게 다가왔던 게 아닌가 이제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2011년부터 쭉 해왔던 얘기인데 최근에 이제 다시 저한테 문의를 하시면서, 개인적으로 문의를 하시면서 이제 유튜브를 봤다는 말씀을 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고 제 가까운 지인분들도 다시 미국 생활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게 되셨구나라는 것도 알아서 좀 놀라웠고, 그리고 저한테 제 유튜브를 보고 뭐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도 있고 이메일 보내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 보면서 아, 그래도 내가 조금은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나 라는 생각에 좀 즐겁기도 하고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이제 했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일이고요. 이런 분들한테 이제 상담을 들어보면 생각보다 지금은 이제 40대, 저와 같은 40대가 됐는데 그분들이 한 20년 전에 미국에 어학연수 했던 분들이 이제 종종 계세요. 아니면 뭐 저처럼 커뮤니티 칼리지를 20대에 다녔다가 한국에 돌아가서 이제 평범하게 사시다가 이제 결혼해서 자녀를 낳고 보니까 이 자녀를 미국 교육 시스템에 어떻게 좀 잘 맞는지 보고 싶은 경우도 있으시고, 아니면은 단순히 영어 공부를 위해서 좀 잠깐 짧은 기간 동안 어학연수를 보내고 싶으신 분도 계시고, 이래서 예전에 제가 한 십몇 년 전에 권했을 때는 좀 반응이 안 좋았다가 이제 저도 계속 얘기하고 제 유튜브도 보시고 자녀분도 키우고 한국에서의 어떤 자녀 영어 교육을 봤을 때 좀 회의감도 드시고 하니까 이제 또 다시 이제 미국으로 이제 본인이 자녀분들 데리고 오신다거나 아니면 자녀분만 미국에 이제 서머 캠프라던가 어학연수 보내는 거 한 번씩 다시 고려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그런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만약에 부모님 중 한 분이 젊은 시절 20대에 미국에서 어떤 유학, 그러니까 어학연수라든지 칼리지라든지 교환학생을 했던 경험이 있다면 40대가 된 지금에 만약에 학교를 다시 어딘가 apply 했을 때는 과거에 지원했던 학교보다 한 등급 높은 학교를 지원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학연수를 예전에도 하셨다면은 지금은 20대 어학연수를 하셨다면은 40대에 또 어학연수를 넣었을 경우 비자가 reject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이거는 생각해보면 이상하긴 한 거죠. 왜냐하면 이분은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 이 사람은 젊은 시절에 어학연수도 했었고 또 영어 사용하는 일을 쭉 해왔는데 자녀가 생긴 이 시점에서 다시 어학연수를 또 한다, 이거는 뭐 다른 생각이 있지 않을까라고 충분히 오해를 가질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학연수보다는 높은 등급, 그리고 만약에 한국에서 학사학위를 취득했다면 학사학위보다 높은 학위를 이제 준비하시는 게 좀 위험이 이제 줄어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제 지인 같은 경우도 부부 중 한 명이 미국에서 어학연수 했던 경험 아니면 교환학생을 했던 경험이 있다면은 미국에 경험이 없는 사람이 차라리 지원하는 게 좀 더 안전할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 그러니까 자신의 개인 history도 한번 보셔야 됩니다. 막연히 제 영상 보시고 아, community college 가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게 개인의 history에 따라 달라요. 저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뭐 학사학위도 갖고 이랬었지만 미국의 어학연수는 처음 왔던 거고 미국 어학연수 이후에 community college를 가겠다는 것도 있었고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말들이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수월하게 준비한 건데 그리고 그 당시엔 나이도 이제 만 30이었으니까 되는 거였는데 만약에 40대 초반 중반에 오는데 예전에 20몇 년 전에 미국에서 어학연수를 이미 또 했는데 또 어학연수를 또 한다. 이거는 좀 아니에요. 이거는 진짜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자기가 이제 미국에서 마지막으로 했던 그 교육 레벨보다는 한 단계 높은 걸로 이제 지원하시는 게 비자를 reject 당할 확률을 낮출 수 있습니다. 이거는 미국 안에서 생활하고 있는 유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브룩헤븐에서 어학연수 과정을 쭉 끝냈어요. 끝냈으면은 그 다음 단계인 community college 레벨을 지원하셔야 돼요. 나는 공부를 그렇게까지 하기 싫고 어학연수 또 하고 싶다고 해서 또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다른 학교를 지원해서 transfer를 한다고 하더라도 reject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평 이동은 안 되고요. 어학연수가 다 끝났다면은 그 다음에는 college 레벨을 가셔야 돼요. 근데 college 레벨은 가기 좀 그렇고 어학연수를 통해서 좀 미국에 오래 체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수업을 본인이 조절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텍사스 같은 경우는 봄, 여름, 가을 3학기가 이제 되잖아요. 그런데 summer, 여름 학기는 사실 옵션이에요. 왜냐면 여름 방학을 즐기셔도 되니까. 그러니까 굳이 그러면은 좀 더 여유 있게 미국에 좀 더 오래 체류하고 싶으신 분들은 summer 수업을 듣지 않고 그냥 봄, 가을 학기로 수업을 들으셔서 어학연수로 한 2년 정도로 체류 가능하거든요. 이제 그런 식으로 본인이 조절하셔야 돼요. 근데 어학연수 다 끝나면은 이제 끝났으면 분명 그 윗단계로 올라가셔야 돼요. 그래서 community college를 그래서 이제 다니셔야 되고 community college도 2년 정도 다닐 수 있어요. 2년이 아마 맥시멈일 거예요. 그럼 2년을 쭉 다니는데 2년 다니는 동안 중간에 community college를 바꿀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것도 학점이 어느 정도인 거에 따라서 되고 안 되고가 나눠져요. 만약에 60학점이면 졸업인데 30학점 넘어서 가지고 갑자기 다른 또 community college를 가서 또 처음부터 시작한다고 하면 이거 reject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수평 이동은 굉장히 힘들고 항상 조금 더 올라가는 식으로 학교는 transfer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community college를 다 졸업하시면은 그 중간에 뭐 university로 편입하실 수도 있는데 만약에 university는 좀 나중에 생각한다 하시면 community college 2년을 다니시고 OPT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1년 정도 미국에서 합법적으로 일을 하시고 이제 그게 끝나면은 이제 방법은 한국으로 돌아가시거나 아니면은 뭐 영주권을 하신다거나 working 비자를 하시는 방법도 있는데 만약 university 학교를 더 공부하고 싶다 하면은 university로 가셔야 돼요. 4년제로 편입을 하셔서. 그러니까 항상 어학연수보다 높은 community college, community college보다 높은 university, 그 university가 학사, 석사, 박사 이런 식으로 올라가야지 미국 안에 있는 유학생들이라고 하더라도 이 신분 문제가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명심하셔야 되는 거는 미국에 내가 얼마나 체류하고 싶은지, 그리고 지금 내가 어느 레벨에 있는지 이런 거 항상 계산하시고 생각하시고 계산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뭐 빨리빨리 공부해서 한국 돌아가는 게 너무 확실하다, 그럼 빨리빨리 하실 수도 있고요. 처음에는 빨리빨리 하려고 왔던 친구들 중에서 좀 여유가 생기는 친구들이 있어요. 마음의 여유가 생겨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뭐든지 빨리빨리 하고 하루라도 빨리 해야 되고 정말 한 학기라도 빨리 끝내야 됐다면 미국에 와서 특히 텍사스에 살면서 이 빨리빨리가 조금 줄어들어요. 좀 여유가 생겨요. 그냥 어학연수도 내가 정말 영어가 어느 정도 자신감이 붙을 때까지 하자라고 생각이 바뀌기도 하고요. Community college 가서 처음에는 막 1년 만에 빨리 transfer, 그러니까 편입할 수 있는 학점 모아가지고 빨리 대학 가야지라고 했다가 영어 좀 더 공부하고 community college 수업료도 싸니까 좀 더 해볼까 하고 associate degree도 따볼까 해서 천천히 공부하고 뭐 공부 끝난 다음에 OPT 해볼까 라고 해서 좀 이게 사람이 여유가 생겨요, 마음에. 아무래도 그럴 수 있는 이유가 신분도 좀 해결되고 또 여러 가지 상황이 마음에 한국이랑 다르다 보니까 이제 여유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항상 미국의 어떤 체류를 하실 때는 수평 이동은 아니까 어학연수만 계속 돌면서 신분을 유지할 수는 없어요. 어학연수 끝나면 그거 끝난 거고 그 다음 college로 가셔야 돼요. 그 college 끝나면 OPT를 하시던 university를 하시던 그 다음 레벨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아니 뭐 OPT 한 다음에 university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community college 다니다가 바로 university로 가셔도 되고 어쨌거나 항상 상향하셔야 돼요. 계속 올라가셔야 됩니다. 이거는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만약에 한국에 계시는 분들이 20대에 미국에서 어학연수 한 경험이 있고 그리고 한국에 돌아가서 뭐 오랫동안 한 20년 동안 쭉 영어 관련된 일도 했었고 그 자녀도 있고 한다 하시면은 미국에 오실 때 어학연수보다 높은 레벨, 그리고 한국에서 학사가 있으면 학사보다 높은 레벨을 아마 쓰라고 유학원에서도 권할 거예요. 아니면은 정말 비싼 어학원을 써야 된다라고도 권할 거예요. 그게 그 이유예요. 항상 높은 레벨을 꼭 써야 되고 돈 많이 쓰는 것이 좀 더 안전하고 이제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 꼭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염두에 주셔야 되는 게, 그러니까 자녀분을 데리고 오시는 40대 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텍사스 같은 경우는 가을 학기가 1학기예요. 그리고 봄 학기가 2학기예요. 한국이랑 달라요. 한국은 봄 학기가 1학기고 가을 학기가 2학기잖아요. 근데 미국은 반대입니다. 그리고 초, 중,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서머 때 그냥 쉬어요. 뭐 서머 캠프라고 있는데 그거는 그냥 본인이 알아서 하시는 거지 학교에서 뭐 공식적으로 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학기 계산을 잘 하셔서 자녀분을 데리고 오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은 만약에 아이가 초등학교 6학년이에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3월에 이제 1학기 개강하죠. 그래서 쭉 수업 듣고 한 7월이나 8월 미국에 왔어요. 그러면은 미국은 어떻게 되냐? 9월에 시작하는 학기가 6학년 1학기가 될 수도 있어요. 아, 6학년 1학기예요. 그러면 아이는 이제 아이의 어떤 시험 성적이라던가 영어 실력에 따라서 학교가 결정합니다. 그래서 가끔 이게 복불복이라고 느껴질 때도 있어요. 학교에서 결정을 하는데 아이가 6학년 1학기를 다시 다녀야 되는지 아니면은 얘가 다 그냥 미들 스쿨로 갈 수 있는지 이게 정해져요. 근데 또 아이 입장에서는 이게 좀 스트레스가 될 수 있는 게 1학기 다른 아이들 같이 시작하면 되는데 만약에 아이가 1월에 왔다고 치면은 이게 학기 중간에 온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아이들은, 클래스에 있는 다른 아이들은 이미 그 전해 가을 학기에 한 학기를 다 같이 보내서 친구도 되고 뭐 이렇게 무리도 형성되고 했는데 한국에서 온 애가 갑자기 1월에 봄학기 들어간다는 거 어떤 거냐면 다 이미 아이들끼리 친구 무리 형성됐는데 영어도 잘 못하는 외국 애가 와가지고 그 클래스에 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아이 입장에서는 좀 스트레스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1월 봄학기보다는 이제 9월에 시작하는 8월 중순이나 8월 말, 뭐 9월 이때 시작하는 가을 학기에 같이 시작하는 게 저는 훨씬 더 괜찮은 방법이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아이가 학년이 한 학기나 한 1년 정도 미뤄질 수 있는 것도 항상 염두에 두셔야 돼요. 이거는 부모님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학교에서 이제 테스트를 하고 그 담당자 재량으로 결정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부모님이 한국에서의 그 학기를 생각하시고 계산하셔서 빨리빨리 해서 미국에서 뭐 초등학교 마지막 학년을 보내고 한국에 돌아가서 중학교로 간다라는 계획을 세우시다가 이게 다 꼬이는 경우가 항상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여유 있게 계획을 세우셔야 되고요. 아이가 한 학기나 한 1년 정도 좀 더 뒤에서 이제 시작해야 될 수도 있다는 거 항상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텍사스 같은 경우는 가을 학기가 1학기예요.
그래서 한국 생각해가지고 한국에서는 이제 3월이 딱 1학년, 그러니까 한 학년이 올라가지고 첫 학기가 시작되니까 그거 생각하시고 미국에 1월에 오시면 조금 곤란해져요. 많이 꼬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텍사스 같은 경우는 8월 말 9월에 시작하는 학기, 가을 학기가 1학기라는 거 꼭 염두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이메일 보내주셔도 좋고, 사실 저는 이메일이 가장 좋아요. 왜냐면 제가 아직 유튜브를 찍어서 올리긴 하는데 아직도 어떻게 댓글을 봐야 되는지 가끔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답변을 좀 늦게 드리거나 답변을 못 드리거나 뭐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메일로 보내주시는 게 가장 좋고, 또 저 개인적으로도 이제 편하고 긴 답변 드릴 수 있어서 저는 이메일을 선호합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세요. 언제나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laughs>